호세아서 10장 1절에서 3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이스라엘은 열매 맺는 무성한 포도나무라. 그 열매가 많을수록 제단을 많게 하며 그 땅이 번영할수록 주상을 아름답게 하도다. 그들이 두 마음을 품었으니 이제 벌을 받을 것이라. 하나님이 그 제단을 쳐서 깨뜨리시며 그 주상을 허시리라. 그들이 이제 이르기를 우리가 여호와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므로 우리에게 왕이 없거니와 왕이 우리를 위하여 무엇을 하리요 하리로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열매 맺는 포도나무입니다. 열매 맺는 포도나무입니다. 호세아서를 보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은 이스라엘이 힘이 들고 또 살아가는 것이 너무 어려워서 우상을 찾아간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때 당시는요, 이스라엘이 솔로몬 이후로 굉장히 잘 살 때였습니다. 번성할 때고요. 또 강력한 군사도 갖고 있었을 때예요. 이렇게 살기 좋아졌을 때, 또 가나안에 들어가서 풍요를 누리고 있었을 때, 이때 이들이 우상을 섬긴 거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들을 이 포도나무 같이 심어주시고 열매 맺게 해주셨는데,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혜를 가지고서 오히려 쾌락을 추구하고 우상을 섬기고 그 하나님께서 주신 것에 만족하지 못하고 더 욕심을 내서 그 물질주의에 빠진 것입니다. 살기 좋아지고 풍요롭고 우리 이렇게 여유로워졌을 때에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줄 알고서 하나님 앞에 바로 서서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려야 되는데, 우리는 연약해서 이 이스라엘처럼 정신 차리지 못하면요, 바로 이렇게 우상 섬기는, 또 물질주의로 나가고 또 쾌락에 빠지는 그러한 죄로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셨는데 그것을 내가 이룬 것으로 생각을 하는 거예요. 내가 한 줄로 착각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내가 했다라고 생각하니 교만해지고 자기 소견대로 행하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 이러한 우리들을 이 호세아서를 통해서 지금 경고해주고 계세요. 1절 말씀에 이스라엘은 열매 맺는 무성한 포도나무라. 그 열매가 많을수록 제단을 많게 하며 그 땅이 번영할수록 주상을 아름답게 하도다 했습니다. 하나님께서요, 이 이스라엘을 포도나무에 비유하셨어요. 시편 80편에도 보면은 이스라엘을 포도나무에 비유한 말씀이 있습니다. 시편 80편 그 8절부터 보면은요, 주께서 한 포도나무를 애굽에서 가져다가 민족들을 쫓아내시고 그것을 심으셨나이다. 주께서 그 앞서 가꾸셨으므로 그 뿌리가 깊이 박혀서 땅에 가득하며 그 그늘이 산들을 가리고 그 가지는 하나님의 백향목 같으며 그 가지가 바다까지 뻗고 넝쿨이 강까지 미쳤거늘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포도나무를 돌보아 달라고 시편 80편 말씀에 기록되어 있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건지셨어요. 구원해 내시고 가나안으로 인도해 주시고 그곳에 있는 우상 숭배하는 것들을 다 내쫓아 버리시고 이제 거기에다가 이스라엘을 깊이 심었습니다. 이 포도나무를 심은 것 같이 이스라엘 백성을 거기다 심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은혜와 복을 내려주셨더니 그 뿌리가 깊이 박혀서 쭉쭉 뻗어나갔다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포도나무가 멀리 펼쳐지는 것 같이 번성해 나갔어요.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서 이 번성한 이스라엘. 그런데 이 번성할수록 이들이 우상을 섬긴 것입니다. 그리고 주상을 아름답게 꾸몄어요. 주상이 뭔지 아시죠? 기둥 높이 길게 선 그 기둥들입니다. 기둥들. 로마나 또 그리스 같은 데 가면은 이게 주상들 많이 서 있잖아요. 중국도 많이 서 있어요. 쭉쭉 뻗은 기둥들. 그게 다 우상을 섬기는 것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왜 이스라엘을 포도나무에 비유를 해주셨을까요? 그것은 뭐냐면은 이 포도나무가 포도 그 열매 이외에 다른 것들은 다 쓸모가 없습니다. 그 가지요, 다른 나무들 것처럼 쭉쭉 뻗는 것이 아니라 이게 넝쿨이어 가지고요, 어디 재목으로 쓸 수가 없어요. 꽃도 그렇게 이쁘지도 않아요. 오직 포도나무는 쓸만한 것이 그 포도밖에 없어요. 열매밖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여러 가지 은혜를 주셔서 왜 은혜를 주셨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열매 맺도록 하시려고 포도나무로 비유를 해주신 것입니다. 우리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다음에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뭐냐면은 열매를 맺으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아름다운 열매를 우리들에게 요구를 하시고 계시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다음에 그냥 내버려 두시지 않았잖아요. 늘 동행해 주시면서 우리들에게 은혜를 주시면서 우리들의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열매를 맺으라고, 전도의 열매도 맺고 봉사의 열매도 맺고, 응? 그 무성한 포도나무 가지처럼 열매 맺으면서 살라고 우리들에게 계속해서 은혜를 부어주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셨어요. 그런데 이스라엘은 어떻게 했어요? 그 열매가 많을수록 제단을 많게 했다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은혜를 주셔서 풍성하게 해주시고 강성하게 해주셨는데 백성의 수가 많아지고 또 물질도 많아지고 군대도 강해지고 풍요로워질수록 이들이 어떻게 했어요? 더 많은 것을 얻으려고 우상을 찾아간 것입니다. 우리 사람들이 참 범하기 쉬운 죄가 뭐냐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혜를 악용한다든지요, 아니면 오용한다든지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혜에 배반하는 거예요. 사람들이요, 제일 기분 나쁜 게 뭐냐면요, 배반당하는 거예요. 믿었던 사람한테. 그런데 우리가 배반할 거라는 것을 하나님께서는요, 이미 알고 계셨어요. 우리가 얼마나 연약한지 알고 계셨어요. 신명기 8장 12절에서 14절에 보면요, 내가 먹어서 배부르고 아름다운 집을 짓고 거주하게 되며 또 내 소와 양이 번성하며 내 은금이 증식되며 내 소유가 다 풍부하게 될 때에 내 마음이 교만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릴까 염려하노라. 하나님께서는 이미 우리들의 상태를 다 알고 계셨어요. 하나님께서 은혜 주셨으니 우리는 그 은혜에 감사해서 더욱더 순종하고 감사하면서 우리가 살아가야 되는데 오히려 그 받은 은혜를 가지고서 엉뚱한 짓을 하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악하고 얼마나 어리석은 행위인지 모릅니다. 은혜를 받으면 받을수록 우상의 제단이 더 많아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걸 가지고서 나를 위해서 하나님을 배반하는 행위를 하고 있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여러 가지 복을 주시는 이유가 뭐예요? 이스라엘을 포도나무에 비유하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열매에 많이 맺으라고 지금 우리 구원해 주시고 우리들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면서 계속 복을 주시고 계세요.
가정도 주셨죠. 재물도 주셨죠. 또 친구도 주셨어요. 지금 한번 우리 이렇게 한번 살펴보세요. 우리 나올 때 아무것도 갖고 오지 않았지만은 지금 입고 있는 옷도 주시고 너무 많은 것들을 주셨습니다. 이렇게 예배할 처소도 주셨어요. 말할 수 없이 많은 것으로 채워주신 바로 이것들 가지고 열매 맺으라고, 전도하고 구제하고 봉사하고 서로 사랑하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그 일하면서 하나님 높이라고 우리들을 구원해 주시고 또 우리들에게 계속해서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 뭐죠? 이번 주일날 말씀에도 말씀해 주셨잖아요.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일. 그리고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은 우리 성도들이 유익된 일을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세요. 우리 성도들이 잘 되는 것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세요. 또 우리가 또 선을 이루라 그랬어요. 선을 이루는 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 그랬어요. 선을 이루라, 그 말씀은 뭐죠? 선을 적극적으로 행하라는 거예요. 무엇을 하지 말라 그래서 그거 하지 말고 그냥 가만히 그냥 듣고 우리가 그 마음만 갖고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적극적으로 그 선을 내가 이루려고 힘을 쓰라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기는커녕 여기저기 우상 섬기는 제단을 만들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은혜 주셔서 풍요를 누리게 해주셨더니 하나님께 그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을 높이지 못하고 오히려 자기 유익을 위해서 우상을 꾸미고 있었습니다. 2절 말씀에 그들이 두 마음을 품었으니 이제 벌을 받을 것이라. 하나님이 그 제단을 쳐서 깨뜨리시며 그 주상을 허시리라. 이 두 마음을 품었다는 것은 하나님도 섬기고 이 우상도 같이 섬겼다라는 것입니다. 열왕기상 18장에 보면은 유명한 사건 있죠. 엘리야가 갈멜산에서 바알을 섬기는 400명의 그 바알 선지자들을 모아놓고서 이제 대결을 합니다. 그때 백성들한테 물어봐요. 너희가 어느 때까지 이 둘 사이에서 머뭇머뭇하고 있냐고. 여호와가 하나님이면은 너희들이 하나님을 따를 것이고 바알이 하나님이면은 너희 바알을 따라라. 선택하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기서 아무 말도 못하고 있어요. 머뭇머뭇하고 있어요. 3년 6개월 동안 비가 한 방울도 내리지 않는 그런 저주를 당하고 있으면서도 머뭇머뭇하고 있어요.
여호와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않고 하나님과 우상 사이에서 머뭇거리는 그러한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것처럼 우리가 우상에 한번 미혹되면은요, 이렇게 빠져나오기가 힘들어요. 당하고 있으면서도, 알고 있으면서도 거기서 헤어나오지를 못해요. 우리가 하나님과 세상 사이에서, 하나님과 나 사이에서 지금 머뭇머뭇하고 있는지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바로 이것처럼 성도들이 범하기 쉬운 죄가 이 두 마음을 품는 거예요. 하나님도 믿고 세상도 따라가는 것입니다. 성도가 예배당에 나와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섬긴다고 하지만은 사실 마음속에는요, 하나님보다 돈이 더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고요, 자기를 더 사랑하고 자녀를 더 사랑하고 쾌락을 더 사랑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기를 사랑하는 것이 우상입니다. 이것이 두 주인을 섬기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도요, 마태복음 6장 24절에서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해서 섬길 수 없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이렇게 두 마음을 품은 사람은 너희가 구할 때에 얻을 거라고 생각하지 말라고 야고보서에 말씀했습니다. 야고보서 1장 6절에서 8절을 보면요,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 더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두 마음을 품어 모든 일에 정함이 없는 자로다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는데 왜 하나님께서 들어주시지 않을까? 그 전에요, 내가 두 마음을 품고 있지 않은지를 먼저 살펴봐야 됩니다. 마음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그대로 진짜 하나님을 사랑할 때 마음을 다해서 사랑해야 돼요. 하나님을 의지할 때요, 진짜 전적으로 의지하고요, 전적으로 우리가 순종해야 돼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 책임져 주십니다. 이번 주일 말씀도 그러셨잖아요. 태에서 날 때부터요, 백발이 돼서 노년이 될 때까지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주신다 그랬어요? 안아주시고 업어주시고 품어주시고. 이게 우리 아버지, 우리 하나님이세요.
우리가 마음 다하지 않고 힘 다하지 않고 뜻 다하지 않고 두 마음을 품고 있으니 돌아오게 하려고 간섭해 주시는 것이 이게 바로 하나님의 징계입니다. 하나님이 두 마음을 가진 이스라엘의 제단을 쳐서 깨뜨리시고 그 주상을 다 헐어버리겠다고 하셨어요. 이것은 하나님께서 강제적인 방법으로 이제 그 더 이상 우상을 섬기지 못하도록 하신 것입니다. 이스라엘 보세요. 앗수르에게 망하게 되면서 하나님뿐만 아니라 그들이 섬기던 우상들을 다시는 섬기지 못하게 됐어요. 그리고 그들이 의지하던 그 우상이요, 그 이스라엘 건져주지 못했습니다. 3절 말씀에 그들이 이제 이르기를 우리가 여호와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므로 우리에게 왕이 없거니와 왕이 우리를 위하여 무엇을 하리요 하리로다 그랬습니다. 아무리 좋은 국가 좋은 나라에 산다고 해도요, 하나님께서 버리시면 아무 소용이 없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지 않으면은요, 국가가 있어도 그 국가가 아무 힘이 되지 못한다라는 말씀이에요. 하나님께서 국가를 우리 성도들한테 왜 허락해 주셨는지 아세요? 하나님께서 이 국가라는 권세와 이 제도 아래에서 우리 성도들이 보호받게 하려고 이 국가를 주신 거예요. 만일 우리가 법이 없는 무정부 상태, 정부가 없다라고 생각해 보세요. 요즘 우리들 그런 얘기 많이 하죠. 아, 정부에서 코로나 정책이 잘못됐고 막 우리 그런 얘기들 많이 합니다. 그런데 이 정부가 없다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자유롭게 우리가 예배하고 자유롭게 찬송하고, 예? 우리가 응? 아무리 코로나가 있어도 우리 다 모여서, 응? 어떠한 그 제도라든지 그런 거 없이 다 모여서 한 자리에서 예배 드릴 수 있고 너무 자유스러울 것 같죠? 결코 그렇지 않아요. 무정부 상태가 되면은요, 마귀는 그때 어떤 세력이든지 어떤 방법을 동원해서도요, 우리를 예배 못하게 하고요, 믿음 생활 못하게 하려고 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요, 이 국가라는 권세, 이 국가라는 제도를 이용해서 우리 성도를 지금 보호하고 계시는 거예요. 국가가 힘 못 쓸 때가 언제예요? 전쟁이 나거나 큰 혁명이 일어나가지고요, 무정부 상태가 되었을 때, 그때 국가가 힘을 못 쓸 때입니다. 그때는요, 백성들이 국가로부터 보호를 받지 못해요. 아프가니스탄 사태 보셨잖아요. 자기네 국가 보호를 받지 못하니까 외국으로 다 탈출해 나가려고 얼마나 애쓰고 있습니까?
이게 바로 뭐냐면요, 두 마음을 품은 죄의 결과예요. 얼마나 무서운지 몰라요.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두 마음을 품으니 하나님께서 그들의 왕을 없애버렸습니다. 아니, 이 왕이 없다라는 것은 이제 그 나라가 없어졌다라는 거잖아요. 그리고요, 왕이 있어도 보호받지를 못해요. 왕이 힘을 못 써요. 그런 역사적인 사건이 있었잖아요. 열왕기하 6장 24절에서 34절, 33절에 보면은요, 아람왕 벤하닷이 군대를 몰고 와서 사마리아를 포위를 합니다. 이 포위를 하니까 먹을 것이 못 들어가잖아요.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이후에 아람왕 벤하닷이 그의 온 군대를 모아 올라와서 사마리아를 에워싸니 아람 사람이 사마리아를 에워싸므로 성중이 크게 주려서 나귀 머리 하나에 은 80세겔이요 비둘기 똥 4분의 1갑에 은 5세겔. 비둘기 똥도 먹었어요. 그것도 돈으로 사가지고 먹을 것이 없어서. 이게 무정부 상태, 두 마음을 품은 그런 그 죄의 결과라는 거예요. 그때 왕이 그 얘기를 듣고서 성벽을 이렇게 시찰을 합니다. 그랬더니 어떤 여인이요 와가지고요 뭐라고 얘기를 하는 줄 알아요? 이 여인이 내게 이르기를 내 여자 하나를 가리키면서 이 여자가 어제 와가지고 오늘 너 아들 먹자. 그러고 나면은 내일은 내 아들 내놓을게. 그래서 자기 아들을 내놓고서 먹었어요. 그런데 그 다음날 이 여자가 아들을 데리러 갔더니 숨겨놓고서 안 내놓는다는 거예요. 이런 일이 벌어졌어요. 왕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왕이 이들을 보호해 주지를 못했습니다. 그러니 오늘 말씀에 이러니 백성들이 왕이 우리를 위하여 무엇을 하리요라고 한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는요, 이 나라와 위정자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돼요. 그리고 나라와 위정자를 위해서 기도하라고 성경 말씀에도 말씀해 주셨어요. 디모데전서 2장 1절에서 4절에 보면요, 그러므로 내가 첫째로 권하노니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하라. 이는 우리가 모든 경건과 단정함으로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려 함이라 말씀해 주셨습니다. 지금 우리가 잘 살고 있고 편안하더라도 온갖 좋은 것을 누리고 있다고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간섭해 주시면은요, 갑자기 모두 다 사라지고 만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향해 요구한 것이 뭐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고 계신 것이 뭐냐는 거예요. 오늘 첫 마디 포도나무입니다. 포도 열매를 맺으라는 거예요.
열매 맺는 것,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열매 맺는 생활, 이거 하라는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요구하시는 것입니다. 전도의 열매 맺고요, 구제와 봉사의 열매 맺고 사랑의 열매를 맺는 것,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요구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두 마음 품고 이도저도 아닌 생활을 하면 우리가 바라던 것들요 막 모아질 것 같은데요, 다 빼앗기고 맙니다. 국가가 있어도요 보호를 받지 못해요. 처참한 자리에 빠지게 되고 맙니다. 우리가 두 마음을 품고 있다면 이제 돌아서야 돼요. 지금 돌아서야 돼요. 지금 바로 돌아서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열매 맺는 생활 우리들이 해야 됩니다. 회개의 참 모습은요, 하나님께 지금 바로 돌아선 다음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열매를 맺는 그 생활을 하는 것이 회개의 참 모습이에요. 우리 모두 지금 바로 돌아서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열매 날마다 맺어서 항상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총을 모두가 누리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신 것 잊지 않도록 우리의 심령을 붙들어 주시고 아버지께서 받은 것으로 기뻐하거나 즐거워하지 말고 모든 것을 주신 아버지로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아버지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서 모든 일에 유익을 얻고 선을 행함으로 아버지의 영광을 나타내는 저희 모두가 되도록 능력의 손으로 붙들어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도 승리하는 삶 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